이게 된장이에요?
된장 아이스크림.
용서혜팸TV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laughs> 가자. 가자.
그거 하는 거 아니야. 그냥 들어가는 거 아니야.
뭘 했어?
그냥 들어가서 봐.
우와. 와, 이쁘다.
이거 누가 흘린 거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아야, 통로야 그냥?
어? 해봐.
우와.
이게 뭐야?
보여요?
네.
네. 떠다니는 거 보여요?
우와.
해가의 손인가 보다, 저게. <laughs> 잡고, 당겨서, 사람 맞추고. 응. 그림 그려, 거기다가.
좋아요.
해가 뭐 그릴 건데? 똥? 괴물똥이야, 괴물똥? 예나 여기 보고 그래야지.
이거요?
<laughs> 우와. 우와, 뚜껑 막아줬어. 그 음료수 캔 이렇게 만드는 건가 봐.
여기 안에는 음료수 막 넣고?
어.
우와, 신기하다. 나나나 여기 이렇게 막았죠. 엄청
기다려, 기다려, 해주세요, 하게. <gasps> 우와. 우와, 애니 거야? 봐봐. 했어? 오, 막이 막아줬어? <laughs>
이거요?
네. 가보자.
과자다.
오!
나와?
응!
응, 우와.
아, 요리 만들 거야?
우와, 우와, 나온다. 오!
우와, 나온다, 나온다.
귀엽다.
우와! 펭귄!
이거 애들 먹어도 되는 거죠?
네, 먹어도 되는 초콜릿이.
어.
펭귄! 완성됐어요?
어.
여기요?
우와.
다 말랐어요?
엄마 보여줘봐.
먹기엔 아깝다.
이거 먹어도 돼요?
네, 먹어도 지금 반절 됐어요?
<laughs>
아, 아니다.
마스크 벗고.
어머, 너무 신기해. 어머.
맛있냐? <laughs>
맛있다.
이거는
맛있어요.
먹어버려? <laughs>
먹으라.
뭐야? 그 땅콩 버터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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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고기 덩어리다, 고기 덩어리.
여기 안에 이런 게 있나봐.
<gasps> 대왕 파스타인데? <laughs> 으쌰.
안 떠집니다. 이리 가자. 안 떠. 이제야 발바닥
오.
두 바퀴만 더 돌면 돼.
하윤아, 그게 제일 좋아?
안 빠져, 나. 빠지는 거 아니야. 그냥 이거 그냥 장식이야. 과자 없어.
박스만 있는 거야.
진짜라고?
어.
원래 이게 언제? 원래 이게 아빠 여기를 왜 이렇게 신기하게 많아?
처음 보시니까 신기하지.
아빠, 내가
<laughs> 멋있지, 혜강아?
끝까지 있는 것 같아.
어? 꺼졌어.
끝까지 있는 것 같아.
아니야, 거기 들어가면 안 되고, 혜강아.
<laughs> 우와, 대왕사탕이네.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잖아, 이제. 솜사탕 먹으러 가자, 혜윤아. 솜사탕. 솜사탕.
난 아이스크림 먹을 거예요.
어. 와, 엄청 크다.
엄마 미국에서 12월 7일에 솜사탕의 날이래.
아, 그래?
여기 써있?
어.
일로 와. 이거 원래 솜사탕은 띄어 먹어야 돼.
이쪽으로 와, 한쪽으로 와서 먹어. 응. 된장 하나, 청국장 하나.
이게 된장이에요?
<laughs> 된장 아이스크림. 혜인이 거 청국장.
야, 감사합니다.
맛있나? 응, 조금만 나왔는데?
초코맛이야?
오, 아니,
초코맛이야? 청국장 맛이다?
청국장 맛이다.
청국장 맛이다?
초코맛보다.
그래서 맛이 있어 없어?
있어.
혜가 청국장 뭔지 알아?
아니, 이거 아이디어 좋다.
된장 같은 거.
어, 진짜 된장 맛. 팝콘하고 청국장하고 초코하고 팝콘 아이스크림. 난 팝콘이 제일 맛있습니다.
우와. 네.
역시 초코맛은 맛있어. 우와, 저기 위에 봐봐. 색종이 아이스크림이야.
우와. 멋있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하나 주문이요. 초코맛으로 주세요.
아이스크림 파는 창가요?
네? 초코맛으로 하나 주세요. 네.
<laughs> 대왕 아이스크림이다.
<laughs> 왜 한 입 먹은 거 주세요?
편안하십니까?
네.
여기 이쁘네.
앞에 사람 조심하고. 야, 이거 재밌는데? <laughs>
엄마 눈에 있어.
엄마 눈에 있어? 엄마 눈을 쏘는 거야?
길쭉한 거.
아, 빨간색 뿔 달린 거? 아, 여기 막 전체 다 날아다니는 거구나?
응.
아. 그거 네가 만든 거야? 어. 또.
이거.
아, 저거? 어. <laughs> 와, 혜연아, 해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